안녕하세요. No WAY OUT BMW BJ Kim입니다. 보고 계신 차량 아이엑스 쓰리 팔천이백사십만 원 BMW 전기차인데요. 에스유브이라 가지고 활용성도 좋고 풀옵션입니다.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레이저 라이트까지 들어갔고요. 지금 남은 재고 한정 수량으로 프로모션 굉장히 좋습니다. 팔천이백사십에서 프로모션 받으시면 육천만 원 중반대 구매 가능하십니다. 이 차량은 전기 충전하시면 삼백사십사 킬로미터인데 실제로 계기판에 찍힌 걸 보면 사백 킬로미터 이상 나옵니다. 그래서 효율도 좋고 오디오도 하만카돈 서라운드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갑니다. 레이저 라이트는 야간에 빛을 육백 미터 이상 굉장히 밝게 비춰주는 좋은 옵션이고요. Surround view, 자동 주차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간 아이엑스 쓰리 전기차입니다. 아이엑스 쓰리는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공간 활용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정말 좋은 차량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